오늘 우리는 그 요한복음을 쭉 살펴보는 가운데 복음의 진수라고 할 수 있는 구절, 요한복음 3장 16절을 살펴보게 되었습니다. 이 진수라고 하는 단어는 사물이나 현상의 가장 중요하고 본질적인 부분이라, 이런 의미입니다. 그러므로 복음의 진수라는 것은 복음의 가장 중요하고 본질적인 부분이 바로 요한복음 3장 16절이라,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학자들은 이 요한복음 3장 16절을 가리켜서 복음서 속에 있는 복음이라, 이렇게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복음서 속에 있는 복음이라. 신약 성경은 4개의 복음서로 되어 있는 것을 우리가 잘 압니다. 그런데 그 복음서 중에 복음이 바로 오늘 우리가 살펴보게 될 요한복음 3장 16절이라는 말씀입니다. 혹은 이 요한복음 3장 16절을 가리켜서 작은 복음서, 리틀 가스펠, 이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이 요한복음 3장 16절은 복음이 담고 있는 모든 계시와 말씀을 사랑으로서 천명하는 구절입니다. 사랑으로 천명하는 구절이라. 여러분, 요한복음 1장 35절 36절을 보면 또 이튿날 요한이 자기 제자 중 두 사람과 함께 섰다가 예수께서 거니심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이렇게 말합니다. 세례 요한이 이렇게 두 명의 제자들과 함께 서 있다가 예수님께서 걸어가시는 것을 보시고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이렇게 증언을 했는데 그 세례 요한의 말을 듣고 두 명의 제자가 예수님을 따르게 됩니다. 그동안 세례 요한을 따라다니던 두 제자가 예수님의 제자가 됩니다. 그 두 사람 중에 한 사람은 우리가 잘 알고 있다시피 베드로의 형제인 안드레이고, 다른 한 사람은 우리가 익히 잘 알고 있던 것처럼 이 요한복음을 기록한 제자 요한입니다. 이 요한은 예수님의 제자 중에서 나이가 참 어린 상태에 있었고 또 가장 오래 살다가 순교를 당한 이런 제자이기도 합니다. 예수님을 따를 때에도 어린 나이였는데 그 전에 세례 요한의 제자로 있었으니까 사실 이 요한은 어려서부터 경건한 삶을 추구했던 이런 사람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아주 어렸을 때부터 경건한 삶을 추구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자기가 얻게 된 이 구원이, 하나님이 주시는 영생이 자기의 경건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라 시작되는 것이 자기가 경건했기 때문에 나에게 구원이 주어졌다, 이렇게 말하지 않고요, 철저하게 하나님의 사랑에서부터 구원이 시작됐다, 영생이 시작됐다, 이렇게 오늘 본문에서 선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아들 독생자를 이 땅에 보내시고 그 하나님의 사랑으로 인하여 세상을 구원하시는 복음이 주어졌다, 이것을 강력하게 선포하고 있는 것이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그동안 이 요한복음 3장 16절은 많은 사람들로부터 사랑을 받은 본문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같이 살피면서 우리가 생명의 복음을 단단히 붙잡고 또 우리가 영생을 얻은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다시 한번 확인하는 복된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로 복음의 범위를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복음의 범위를 봅니다. 우리 같이 16절 말씀 다시 봅니다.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여러분, 이 세상, 여기 보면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이렇게 말씀인데, 이 세상이라는 헬라어 단어는 코스몬, 코스모스 이 단어입니다. 이 세상이라는 표현은 유대인과 이방인을 포함한 온 인류를 가리키는 표현입니다. 유대인, 이방인, 온 인류를 가리키는 단어가 코스모스, 이 세상을 가리킵니다. 그동안 유대인들은 전통적으로 하나님을 이스라엘의 하나님, 아브라함의 후손들인 사람들만 사랑하는 것, 이렇게 생각을 해왔습니다. 세상 만민 중에서 특별히 구별을 해서 세굴라로 삼으시면서 이스라엘 백성들, 그 유대인들만을 사랑하신 하나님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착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하나님에 대한 큰 오해였습니다. 출애굽기 19장 5절 6절 말씀을 보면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후손들, 그 이스라엘을 모든 민족 중에서 선택했다. 그래서 세굴라로 삼으셨다. 하나님의 보석과 같은 존재로 삼으셨다. 이것은 분명해요. 그런데 하나님은 세계가 다 하나님께 속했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세굴라 보석과 같은 존재로 삼으셨지만 동시에 여기 보면 제사장 나라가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세굴라가 되고 제사장 나라가 된다. 무슨 말씀입니까, 여러분? 제사장 나라라면, 이스라엘이 제사장 나라면 다른 나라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해야 할 나라라는 거예요. 이스라엘은 제사장 나라라면 다른 나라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해야 될 나라가 이스라엘이다. 이게 제사장 나라예요. 비록 그 시작은 이스라엘을 중심으로 시작을 했어도 범죄에 빠진 모든 나라가 이스라엘의 수고와 함께 하나님께로 돌아오도록 하시기를 기대하신다. 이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모든 인류에게까지입니다. 모든 인류에게까지. 그러기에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모든 인류, 유대인이든 이방이든 모든 사람들을 사랑하셔서 독생자를 보내신 겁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민족이나 신분을 뛰어넘어서 모든 인류에게까지 미친다. 바로 복음의 보편성을 보여줍니다. 복음의 보편성. 복음은 모든 사람에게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 복음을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습니다. 그 예수님의 복음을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습니다. 모든 인류에게 복음은 열려있고 전파되지만 그 복음을 듣고 믿는 자만 영생을 얻게 됩니다. 그 복음, 십자가 복음을 믿는 자가 아무리 사람들에게 무시를 당하는 이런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혹은 아무리 대단한 권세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상관이 없이 복음을 믿는 자가 영생을 얻습니다. 세상에 사는 동안에 많이 소유했든지 적게 소유했든지 건강이 좋든지 나쁘든지 상관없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을 받아들이는 사람은 다 구원, 영생을 얻습니다. 이게 오늘 말씀의 선포입니다. 그러므로 자기들만이 선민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방인들을 개처럼 취급했던 유대인들이 좀처럼 이 복음을 받아들이지를 못하는 거예요.
사도행전 13장 45절 46절을 보면요, 유대인들이 그 무리를 보고 시기가 가득하여 바울이 말한 것을 반박하고 비방하거늘 바울과 바나바가 담대히 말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말씀을 마땅히 먼저 너희에게 전할 것이로되 너희가 그것을 버리고 영생을 얻기에 합당하지 않은 자로 자처하기로 우리가 이방인에게로 향하노라. 이렇게 바울이 설명을 합니다. 바울 사도가 복음의 메시지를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같이 있는 곳에서 전해요. 그런데 이 복음의 메시지를 이방인들이 받아들이니까 유대인들이 시기가 가득한 겁니다. 그리고 반박하고 비방을 하는 거예요. 아, 저 개 같은 인간들이 어떻게 하나님을 섬겨? 이러면서 말이죠. 그래서 바울은 유대인들이 영생을 얻기에 합당하지 않은 자로 자처했다. 그래서 이방인에게로 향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인하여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주심으로 우리에게 허락하신 영생은 모든 인류를 향하여 열려 있습니다. 그런데 오직 믿는 자에게만 영생이 주어진다. 이게 오늘 요한복음 3장 16절의 선포입니다. 이 말씀을 기억하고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의 대상이고 동시에 영생을 얻는 자가 되었다는 이것을 바라보면서 감사하며 신실하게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독생자를 보내신 동기입니다. 우리 본문 16절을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봅니다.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여러분, 헬라어 성경으로 보면 이처럼 사랑하셨기 때문에 이렇게 시작을 해요. 이처럼 사랑하셨기 때문에 이렇게 시작을 하면서 그 헬라어나 히브리어의 공통점은 뭐냐면 강조하는 것을 앞에다 내놓습니다. 이 강조하는 겁니다. 이처럼 사랑하셨기 때문에 이렇게 강조합니다. 왜 하나님께서 삼위일체의 제2위이신 성자 하나님을 이 땅에 보내셨느냐? 이처럼 사랑하셨기 때문에. 이처럼 사랑하셨기 때문에. 그러니까 무슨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사랑이 그 동기입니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신 것은 하나님이 사랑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이 동기다. 우리가 워낙 그동안 잘 살려고 몸부림쳤기에 독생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이 아닙니다.
그래도 우리들에게 뭔가 괜찮은 부분이 있었기에 독생자를 하나님이 보내신 것이 아닙니다. 철저하게 하나님의 사랑. 이처럼 사랑하사. 이처럼 사랑하사. 더 이상 다른 표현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처럼 사랑하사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독생자를 이처럼 사랑하셔서 독생자를 보내셨다 그러는데 이 독생자라는 헬라어 단어가 모노게네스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모노게네스라. 이 모노게네스라는 독생자라는 이 단어는 하나밖에 없는 아들이라 이런 의미뿐만 아니라 그 속성과 성품에 있어서 유일무이하신 분이라 이런 의미도 내포하고 있습니다. 그 속성과 성품에 있어서 유일무이하신 분이라. 오늘 우리들도 하나님을 가리켜서 아버지라고 부릅니다. 하나님 아버지 불러요. 우리들도 하나님의 아들, 딸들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우리들과 다르게 근본적으로 다르신 삼위일체 하나님으로서의 유일무이한 아들이십니다. 그걸 보여주는 단어예요. 이 모노게네스라는 단어는 유일무이한 아들이다. 이것을 잘 보여주는 단어예요. 우리도 하나님 아버지라고 불러요. 그럼 예수님도 하나님에게 아버지라고 하니까 우리가 똑같나? 이게 아니라 유일무이한 아들이다. 이것을 보여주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모노게네스를 주셨다. 독생자를 주셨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또 여기 주셨다고 하는 헬라어 단어 디도미라는 이 단어는요, 보내다, 넘겨주다, 제공하다 이런 의미의 단어입니다. 넘겨주었다. 그러므로 학자들은, 신약학자들은 이 주셨다는 단어는요, 이 땅에 사람으로 오신 성육신을 의미할 뿐만 아니라 예수님이 이 땅에 사람의 모습으로 오신 성육신을 의미할 뿐만 아니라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보여주는 단어가 바로 주셨다는 의미다. 이렇게 설명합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 단순히 보내졌다, 이 정도만이 아니라 십자가에까지 올라가셨다, 십자가에 달리 넘겨지셨다, 이것을 보여주는 단어가 바로 이 주셨다는 단어입니다. 그 속성과 성품에 있어서 유일무이하신 아들 그 모노게네스를 이 땅에 보내주시고 더 나아가서 십자가에서 대속의 죽음을 죽으시도록 내어주셨는데 왜 그렇게 하셨는가 하면 그 동기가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그 세상이라는 단어 속에 내가 들어가 있어요. 오늘 여러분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의 이름을 넣어서 오늘 본문을 읽어보면 그 의미가 더 깊게 다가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대신해 하나님이 누구누구를, 나를 이처럼 사랑하사, 나를 이처럼 사랑하사 그 독생자 모노게네스를 이 땅에 보내시는 십자가에서 대속의 죽음을 맞이하도록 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잘 보여주는 표현입니다. 바울 사도가 로마서 3장 27절에서 그러죠. 그런즉 자랑할 데가 어디냐? 어디냐? 있을 수가 없느니라. 무슨 법으로냐? 행위로냐? 아니라 오직 믿음의 법으로니라. 이렇게 선포를 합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 영생을 얻은 것이 철저하게 하나님의 사랑으로 인함이기에 우리 자신에게 아무런 자랑거리가 없다는 거예요. 아, 내가 믿어줬으니까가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이 동기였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는 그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감사하고 감사할 뿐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찬송가 305장을 보면 Amazing Grace, how sweet the sound that saved a wretch like me 이렇게 돼 있죠. 나 같은 죄인 살리신 그 은혜 놀라워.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아가는 동안 자기 확인을 잘 하는 것은 너무나 중요한 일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이처럼 사랑하사 그 사랑을 받은 자들입니다. 이 놀라운 사랑을 받은 자들이기 때문에 남들보다 건강이 조금 못하다고 해서 낙심할 자들이 아닙니다. 재물이 좀 적다고 비굴해질 자들도 아닙니다. 바울 사도가 고린도후서 6장 8절에서 10절을 통해서 이렇게 고백하죠. 우리는 속이는 자 같으나 참되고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죽은 자 같으나 보라 우리가 살아있고, 징계를 받는 자 같으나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고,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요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바로 이처럼 사랑하신 하나님의 사랑으로 인해서 갖게 된 우리의 모습입니다. 우리가 바로 이런 사람이다. 이제 여러분, 독생자 모노게네스를 보내주신 하나님, 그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당당하게 멋지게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한 가지 더 봅니다. 예수님을 주신 궁극적인 목표가 뭐냐 하는 겁니다.
독생자를 이 땅에 보내주신 궁극적인 목표가 뭐냐? 우리 본문 16절을 다시 봅니다. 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함이라.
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여러분, 여기 보면 멸망이라는 단어와 영생이라는 단어가 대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멸망, 영생 두 단어가 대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우리 주 예수님의 성육신 그리고 십자가에 달리심은 궁극적인 목표가 뭐냐? 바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한 것. 우리에게 영생, 참된 생명을 주시기 위한 것이다. 이렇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이 멸망한다는 것은 완전히 파괴한다는 단어예요. 완전히 파괴한다. 인간이 범죄함으로 완전히 파괴됐어요. 그 멸망의 자리, 파괴의 자리에서 우리를 건져내셔서 영생, 참된 생명을 주시는 분이 예수님이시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고 이 땅에 오셔서 병든 자들을 고쳐주시기도 하셨고 배고픈 자들에게 먹여주시기도 하셨고 정말 다양한 일을 예수님은 하셨습니다. 그런데 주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궁극적인 목표를 오늘 본문은 아주 선명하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죄로 인해서 파괴된 인간, 멸망당할 인간을 살리시기 위해서 오신 겁니다. 바울 사도가 에베소서 2장 1절에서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이렇게 분명히 선포합니다. 예수님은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라. 여러분, 우리는 다 죄로 말미암아 죽은 자들이에요. 멸망받은 자들이에요. 이미 멸망 아래에 있는 자들이에요. 뒤에 계속 설명하겠지만 파괴되었던 우리를 살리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다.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시고 십자가에서 대속의 죽음을 죽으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고 설명해 줍니다. 예수님의 제자들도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후에 다양한 사역들을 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궁극적인 사역의 목표는 뭐냐? 죽은 자를 살리는 일이에요. 영생의 길로 인도하는 일이 그들의 궁극적인 목표였습니다. 오늘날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교회가 해야 할 일들이 정말 다양합니다. 교회는 해야 할 일들이 참 많아요. 그런데 교회의 궁극적인 목표는 뭐냐? 생명을 살리는 일이에요. 우리가 이걸 놓치면 안 됩니다. 허물과 죄로 죽은 자들에게 생명의 복음을 전하고 그들을 살리는 일이 가장 우선적이고 동시에 궁극적인 목표입니다.
사탄은 계속해서 지엽적인 것들을 던져줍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힘과 시간과 재물을 쏟아붓도록 하는 아주 그럴듯한 유혹의 유혹을 계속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고 십자가에서 대속의 죽음심을 죽으시는 그 목표, 하나님께서 독생자 모노게네스를 주신 목표를 결코 놓쳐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믿지 않는 자, 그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는 자는 결국 멸망의 자리에 계속 남아있게 되고, 생명의 길이신 예수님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주어지기에 이제 우리들도 생명의 귀중함을 늘 기억하고 더욱 복음의 사람으로, 복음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으로 인하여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주심으로 우리에게 주신 이 영생이 모든 인류에게 열려져 있고 믿는 자에게만 영생이 주어진다는 것 분명히 기억하게 하시고, 바로 내가 하나님의 사랑의 대상이고 동시에 영생을 얻는 믿는 자가 된 것 감사하며 살게 도와주옵소서. 그 하나님 사랑 기억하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당당하고 멋지게 살아가는 주의 백성이 되게 도와주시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궁극적인 목표가 바로 영생을 얻도록 하기 위함인 것을 기억하고, 우리도 영생의 이 복음, 생명의 복음을 전하는 자들로, 복음을 붙들고 사는 자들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